집에도 남편이 일찍 들어오고 자기한테 자상했던 남편이 아이를 보내고 난 다음부터는 바쁘다는 이유로 외박도 자주 하고 잘하지도 못한 사람이 맨날 핸드폰을 갖고 톡도 하고 혼자 웃고 심지어 밤에는 몰래 통화한다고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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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나가버렸던 거예요. 저는 남편의 팔자를 부정해 가정이 풍비박산난 여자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재밌다.
어느 날 50대 후반의 여자가 들어오는데 곱게 편 허리, 얼굴도 고상하게 생겼고 딱 봐도 부잣집 사모님 같았고 입고 있는 옷과 장신구도 값비싸게 보이는 모습이었어요.
귀부인.
점을 보러 와갖고 정말 잘 사는 사람이구나 하는 걸 느꼈거든요. 애처가였던 남편은 지역에서 알아주는 유망한 사업가였고
어허.
또 딸 셋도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잘해갖고 다 판사 출세하는 사람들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야.
또 시집도 모두 잘 가서 집안이 항상 웃고 그러니까 걱정할 게 하나도 없는데 앞으로 좋을지 안 좋을지 그게 궁금해서 확인하려고 점을 또 보러 온 게.
너무 행복하니까.
근데 50대 후반의 여자인데 아주 어린 남자아이가 엄마 하고 부르는 거예요, 이제.
어머.
근데 그 여자의 등을 돌리면서 떠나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신령 할아버지 말로는 남편 팔자에는 아들이 있는데 여자의 팔자에는 아들이 없다고. 그래도 네가 4달 후에 임신을 할 거니까 애기가 들어오면은 너는 그 애를 낳아야 될 거라고 할아버지 말씀이 그런 말씀을 하셔갖고 저도 남편 아들이 꼭 있어야 하는 팔자네 하고 말해줬어요. 여자는 놀라면서 사실 남편이 젊었을 때부터 아들 갖는 게 소원이었다고 하면서 한숨을 쉬더라고요. 그러면서 뭔가 생각을 하더니 아무리 그래도 내가 내일 모레면 60이고 손주 볼 나이인데
그쵸.
그리고 생리도 안 한 지 오래됐고 아들이 어떻게 생겨요? 말이 안 돼요.
그러네.
제가 당신 팔자에는 없어도 남편 팔자에는 있어. 만약 당신이 아기를 거부하면 남편은 바람 펴서 나갈 거야. 아기를 거부하면 남편은 그랬던 여자가 오만 인상을 쓰고 그냥 휙하니 나가버리더라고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어, 그때는.
나이가 60인데.
아, 그죠.
그쵸.
그리고 몇 달이 지난 후 여자가 울면서 법당으로 이제 들어왔어요.
왜요, 왜요?
진정하고 말을 하라고 하니 여자는 선생님, 저도 믿기진 않는데 제가 아이를 가졌었어요. 의사도 이건 기적이라고 놀라더라고요.
음.
하지만 이 나이에 무슨 아이를 낳아 키우겠어요 하고선 나이가 있어 출산에도 위험도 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이를 떠나보냈다 하더라고요.
아.
그런데 이 사건 이후 남편이 이제 좀 수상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음.
그동안 자기에게 있었던 이야기를 저에게 모든 걸 털어놓더라고요, 이제.
음.
원래 집에도 남편이 일찍 들어오고 자기한테 자상했던 남편이 아이를 보내고 난 다음부터는 바쁘다는 이유로 외박도 자주 하고 거짓말도 많이 하고
에헤이.
그다음에 핸드폰도 잘하지도 못한 사람이 맨날 핸드폰을 갖고 톡도 하고 혼자 웃고
아, 톡이면, 아.
심지어 밤에는 몰래 통화한다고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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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나가버리던 거예요.
잡아야 돼.
그래서 이제 다른 여자가 생긴 것 같은 느낌은 있는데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없어서 바람났나 저 양반 분명히 있다 하고선 물어보러 왔는데 신령 할아버지가 이제 귀에다 대고 바람 맞아.
물증이 없으니까. 어.
등잔 밑이 어두운 거니까 내 뒤에 있어 하시는 거예요.
음.
어?
가까운 사람인가 봐.
그래서 제가 사모님 뒤에 있는 것 같으니까 남편의 주변만 잘 감시하시면 곧 잡히겠습니다 하고서 말씀을 하니까.
주변 사람이야.
주변이야. 믿는 사람 중에 이런다니까, 다 항상.
그리고 한 일주일이 지났어요. 여자에서 전화가 왔는데 격분한 목소리로 선생님, 그 여자 잡았습니다.
어, 어.
선생님 말대로 뒷집 여자랑 바람이 났어요.
뒷집 여자요?
뒤에 있다고 했잖아, 뒤에. <laughs>
진짜 진짜 뒤였네.
진짜 니네 그러면? 아, 머리 아파.
어느 날 뒷집에서 어떤 커플이 문을 활짝 열고 싸우는 소리가 들려갖고 그 소리를 가만히 듣고 있으니까 이제 익숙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이제.
음.
그래서 이제 그 뒤쪽으로 가갖고 그 집을 갖다 들어갔는데 남편이랑 어떤 여자랑 사랑 싸움을 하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있더라고요. 근데 옆에 애기 하나가 누워있는데 이미 아들을 가져버렸더라고요.
애가 있다고?
이미 나왔어.
제가 볼 때 그 사람은 아들 아들 했던 게 소원이라 염원했던 마음을 이룬 것 같아요.
미국 얘기 아니죠?
아니야. 아니에요.
한국 얘기인 거죠.
한참 여자가 눈물을 멈추지 못하길래 제가 남편 팔자가 아들이 있어야 하니 어쩔 수 없어요. 남편이랑 헤어져야 사모님은 걱정 없이 잘 살 거예요 하고서 또 이렇게 달래니까 눈물만 흘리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소식을 들어보니까 여자는 결국 남편과 이혼 소송 중이었고요. 가끔씩 너무 힘들다고 연락이 와서 제가 종종 축원 기도도 많이 해드렸습니다.
아.
애쓰셨.
아니 등장 밑이 어둡다고. 선생님들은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참으실 거예요?
우선 법적으로 안 걸리게끔 가서 싸우고 두 번째는 전 저 사람하고 안 살아요.
네.
왜냐면 그 나이에 애를 왜 또 키워요? 이혼이 답이에요, 저거는. 우리 찾아오지 마시고 본인이 이혼하세요.
아.
정리해라.
나 같으면 당장 쫓아가서 아작을 내버려야지.
와, 나이스 멘트.
맞아.
진짜.
박살을 내버려야지.
그쵸?
네, 우리는 무당답게 허수아비에다가 바늘을 대겠습니다. <laughs>
야, 이게 더 무서운데?
진짜 그게 너무 무섭다. 와.
제일 무서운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결국 남편한테 진짜 아들이 있었던 거잖아요. 사람은 정말 팔자대로 인생이 이렇게 흘러갈까요?
대부분 정해진 팔자대로 흘러가고요. 그걸 벗어나려고 하면은 탈이 많이 나요. 그리고 사주 팔자는 또 바뀌어요. 환경, 습관, 그 다음에 생각, 그게 뿌리가 돼갖고 그게 이제 가지로 이제 뽑거든요.
근데 그건 희망적인 얘기네요. 내 생각에 따라서 또 바뀔 수 있다라는 거니까.